원주를 마다하시는 건가요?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별거 아닙니다.
너의 의지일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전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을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출발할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편법은 쓰지 마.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내가 맞춰버렸네?
너의 의지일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부름을 받았습니다. 고통이여 떠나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가만히 계시죠. <laughs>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내 허리.
올인! 조심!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전 건너가겠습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내가 맞춰버렸네? 주사위는 던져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증원. 허용범위 초과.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부름을 받았으니 고통이여 떠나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